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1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욥기 11장의 말씀을 드라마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오늘 이곳에 모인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온라인으로 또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요즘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건강 유의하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재확산 소식과 또 최근 들려오는 가슴 아픈 수재민들의 소식을 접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여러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건강 문제로 입원하고 수술을 하시거나 또 수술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또 폭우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어려운 현실을 직면한 분들을 위해서 우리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인생의 가장 힘겨운 시간을 견디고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평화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삶이 고단하면 고단할수록 자꾸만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야 현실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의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시선을 바꾸면 고난의 현실을 조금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에 나치의 수용소에 갇혔던 이들 가운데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으로 시름시름 앓는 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의사들은 그 병의 원인을 찾아냈습니다. 그들은 대개 자기들을 가두고 있는 철책만 바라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철책 너머에 있는 들꽃에도 눈길을 주고 또 무심코 흘러가는 구름에도 눈길을 주었지만 그들은 자기를 가두고 있는 그 철책에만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고 그것이 마음의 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고난의 상황 속에서 그 너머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눈을 드는 것입니다. 고단한 현실은 우리 삶에서 계속될지라도 하나님의 은총이 여전히 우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고난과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고난을 넘어 은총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나아마 사람 소발이 입을 열어 욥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소발은 욥의 세 친구 가운데 가장 젊은 것 같습니다. 엘리바스와 빌닷은 그래도 말을 좀 돌려서 하는 편이었는데 소발은 굉장히 직설적입니다. 거침이 없습니다. 소발이 하는 말은 이런 것입니다. 욥, 네가 하나님 앞에서 쏟아내는 말들은 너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말처럼 들려.
그러면서 욥을 책망합니다. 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욥, 너의 죄에 비하면 하나님이 너를 너무 너그럽게 대하고 있는 것을 너는 알아야 해. 고통받고 있는 사람에게 가서 당신의 죄가 너무 큰데 이만한 게 다행인 줄 아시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감정적으로 쏟아내는 말들은 진리를 드러내기보다는 진리를 가리는 역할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소발의 말이 그렇습니다. 소발은 먼저 욥의 말을 트집 잡습니다. 본문 2절에서 3절 말씀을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하는 헛소리를 듣고서 어느 누가 잠잠할 수 있겠느냐? 말이면 다 말인 줄 아느냐? 네가 혼자서 큰 소리로 떠든다고 해서 우리가 대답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네가 우리를 비웃는데도 너를 책망할 사람이 없을 줄 아느냐? 욥이 절망 가운데서 쏟아냈던 말을 이 소발은 헛소리, 큰 소리라고 무시합니다. 욥의 말이 나오게 된 상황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욥의 말 중에 잘못된 것만을 꼬투리를 잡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경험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다툼을 하다 보면 서로 말꼬투리를 잡기 시작하고 막 싸우다 보면 처음에 무엇 때문에 싸웠는지를 잊어버리고 싸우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소발이 이렇게 욥의 상황과 맥락을 무시하고 말꼬투리를 잡아 공격하는 태도는 굉장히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태도입니다. 의사소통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공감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한번 TV 드라마를 볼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라마를 처음부터 본 사람은 이야기의 흐름과 상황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금방 몰입을 할 수 있는데, 그냥 TV를 채널을 넘기다가 본 사람은 이야기에 몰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소발은 욥이 했던 말을 곡해해서 자기 식대로 설명합니다. 4절 말씀을 보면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이 말만 놓고 보면 욥이 매우 교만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려고 애썼다고 고백했지만 소발은 내 도는 정결하다라는 말로 곡해했고, 자기 잘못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는 이 욥의 탄식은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는 말로 왜곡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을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주기보다는 자신이 생각하는 선입견을 상대방에게 덧씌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덧 씌우는 것으로 끝나면 다행인데 덧 씌우고 나서 적을 만들고는 상처를 입힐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여 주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 또한 누군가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소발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광대하심은 지혜로 다 헤아릴 수 없다. 맞는 말입니다. 무한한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아주 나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냐면 여러분 우주를 100억 분의 1로 축소하면 축구장 300개 정도의 면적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태양은 14cm의 정도로 축소돼서 우리가 먹는 배 정도 있죠? 그 배 정도로 축소가 된다고 합니다. 100억 분의 1로 이 태양계를 축소했을 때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과 토성은 유리구슬 정도로 축소할 수 있고 천왕성과 해왕성은 콩알 정도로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구는 얼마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볼펜을 쓰다 보면 볼펜 끝에 뭐가 생기죠? 오랫동안 쓰다 보면 볼펜 펜똥이 생기잖아요. 이 지구를 100억 분의 1로 축소하면 딱 그 펜똥 정도의 크기랍니다. 그러니까 이 무한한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그 작은 지구에 사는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이 가장 위험합니다. 이단이나 사이비 교주들의 특징은 자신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잘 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실 때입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그렇기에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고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는 소발의 말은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소발의 말은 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10절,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 하나 다 보시느니라. 지금 소발의 하나님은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서 가두시는 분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는 물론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또 자비로운 분이시지만 동시에 불의를 보시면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소발의 하나님은 저 멀리 외부에 있는 절대적 규범으로서의 하나님, 감시자로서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해 라는 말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처벌에 대한 두려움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감시자로 여기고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에 따라 상이나 벌을 내리시는 분으로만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선 괜찮은 척하며 삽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마음속으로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복음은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하게 만드는 것인데 하나님을 감시자로 생각하는 것은 우리를 부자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시는 하나님은 감시자가 아니라 세상에서 고통당하는 이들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갈이 사라에게서 쫓겨나서 광야에 이제 가게 되잖아요. 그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하갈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하갈을 위로하고 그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하갈은 자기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인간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소발은 그런 하나님을 아직 모르는 것 같습니다. 소발은 욥이 겪고 있는 고통이 죄악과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는 주를 향하여 손을 들고 죄악과 불의를 버리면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하면 어둠에 잠겼던 삶은 아침과 같이 밝게 될 것이고 희망과 평안이 찾아오고 오히려 은혜를 구하는 삶이 가능해진다고 소발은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스러운 말처럼 들리기는 하지만 이 말이 진정으로 욥에게 위로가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세 친구의 이야기는 맥락만 다를 뿐 동일합니다. 인과응보의 신학입니다. 고통받고 있는 자들의 고통의 이유는 너 혹은 너의 자녀들 때문에, 너의 자녀들이 저지른 죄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른 방식으로 돌려서 이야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소발에 의하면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처사는 너무나 분명하고 단순합니다. 잘 믿고 바르게 살면 복을 누리고 죄악을 탐하면 벌을 받습니다. 그것은 그가 조상으로부터 전해받은 믿음의 공식입니다. 욥도 그 공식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그것을 믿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욥이 믿었던 그 세계가 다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욥은 지금까지 믿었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깊은 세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욥은 하나님의 신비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데 소발을 비롯한 욥의 친구들은 그를 다시금 그 공식 안에 구겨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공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기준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재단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사람은 이래서 문제고 저 사람은 저래서 문제야. 자신의 신념으로 다른 사람을 함부로 재단하고 판단하는 것은 바리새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함께 아파하며 긍휼히 여기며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상처 입은 사람의 마음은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가 티끌이라고 해도 인생의 가장 힘겨운 시간을 견디는 이들에게 고통은 무자비합니다. 고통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그 고통이 작아 보일지라도 우리는 누군가의 고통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없습니다. 뜻하지 않은 고통을 겪는 이들은 하나님께 항의합니다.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저한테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이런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위로를 건네지만 그 위로가 마음에 닿지 않고 허공에 떠다닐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가벼운 위로가 때로는 상대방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내가 정말 고통의 자리에 서 있지 않은데 나의 입에서 발화된 이 말이 정말 고통 중에 계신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요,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시더라고요. 사람은 위로할 수 없지만 주님은 우리를 온전히 위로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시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고통을 짊어지고 살아야 하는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겪는 모든 슬픔과 아픔 그리고 고통을 주님께서는 머리로만 알고 계신 것이 아니라 직접 몸으로 느끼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아파하시고 그 아픔을 덜어주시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받은 고난이 나와 무관한 고난이 아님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고난의 길을 걸을 때 고난이 은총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왔을 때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상처나고 아픈 마음을 모든 고통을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주변에 고통받는 이들에게 상처를 내기보다는 그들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할 때 세상을 이기는 힘을 얻을 줄 믿습니다. 이 담대한 믿음을 갖고 고난을 넘어 은총의 세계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의 자리에 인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비틀거리기도 하고 실패와 좌절을 겪으며 넘어지기도 합니다. 고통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왔을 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처나고 아픈 마음들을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을 짊어지신 주님께로 가져갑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총의 손으로 치료해 주시고 위로하시고 참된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살게 하시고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셔서 고난을 넘어 하나님의 은총의 세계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나의 신념과 기준으로 함부로 재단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긍휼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에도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간구하시는 줄 믿사오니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기억하며 또 수혜 헌금으로 또 1000번째 예물로 드린 이 손길을 기억하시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머물게 하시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